개인 습관과 가정 병력. 개인 습관과 가정 병력. 신랑 신부가 결혼을 할 때 양가가 교환하는 건 예물만이 아니다. 건강진단서를 첨부하는 게 조금씩이나마 상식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이는 평생의 동반자가 될 사람에 대한 예의이며 수십 년 동안 키워서 남에게 보내는 배우자의 집안 사람들을 안심시키는 일이기도 하다. 또한 질병 중에는 유전적인 것들이 적지 않다. 개인의 건강진단서와 함께 가족의 병력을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다. 도박과 알코올 중독은 매우 끊기 어려운 중독성 질병이며 결혼 생활을 파멸로 몰고 갈 수가 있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에게 이러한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거나 숨기거나 인정하지 않으려 드는 경향이 있다. 사랑해서 결혼한다면서 개인과 집안의 병력까지 알아보려 하는 게 안 좋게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 머뭇거릴 수 있다. 알아보는 것이 좋은 일인지는 개인적 판단에 따라 다르지만 알면 미리 대비하거나 큰 문제로 귀결되는 것을 어느 정도 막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어쩌면 더 민감할 수도 있는 재산 문제는 쉽게 물어보지 않던가. 재산보다 중요한 게 건강이다. 돈이야 부부가 합심해 새롭게 가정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 어찌해 볼 수 없는 유전적 질병이나 알코올 중독, 정신병 등 심각한 병력이 있다면 이는 신랑 신부 모두의 불행이 될 수 있다. 자신의 집안 문제를 먼저 솔직히 밝히며 배우자 집안 문제도 당당히 알아보아야 한다. 자신이 큰 문제가 있음을 알면 상대가 모르게 할 것이 아니고 상대가 감당할 마음과 능력이 있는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도리가 될 수도 있다. 서로가 불행해질 가능성이 크고 받아들이기 어렵다면 결혼을 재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매우 조심스럽게 말하거나 알아봐야 되며 그래도 상대의 상처를 줄 위험이 있다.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일이며 그런 문제가 있으면 결혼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도 아니다. 중매나 소개라면 그 사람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지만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감추고 싶어 할 것이다. 또한 연애 결혼에서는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모든 것을 감수할 각오가 되어 있을 터인데 이런 것까지 알아보려고 하거나 따지고 들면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질 가능성도 매우 클 것이다.